일본의 도서관 하나를 짓는데 무려 1445억 원을 들여 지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일본에서의 화제의 도서관은 2022년 7월에 개관을 했다고 합니다. 5, 6개월 조금 지났죠? 그런데 굉장한 도서관이 생겼다는 소식들을 듣고 각지에서 무려 지금까지 50만 명이 가나자와에 있는 이시카와현립 도서관을 다녀갔다고 합니다. 여기 일본의 특파원 기자가 도서관을 방문하여 찍어 올린 사진들입니다. 원형 극장처럼 생겼죠? 빙 둘러 서가로 쌓여 있습니다. 마치 북 콜로세움 같습니다. 계단으로 이어진 둥근 서가엔 약 7만 권의 책이 있고 벽 쪽 서가까지 합치면 총 30만 권이 있다고 합니다. 좌석은 500석인데 의자 종류가 각각 다르게 100종류의 의자와 소파가 있습니다. 마치 전시장에서나 볼 법한 의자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자 마니아들이 이 의자를 보려고 견학을 한다고도 하네요. 최근 지어지는 일본 도서관의 트렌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카페에서 커피를 사들고 와서 마시면서 책을 읽는 것도 가능합니다. 도서관에서는 조용해야 한다는 기존 관념을 완전히 깼답니다. 이 도서관에는 특별한 룸이 하나 있는데, 사일런트 룸이 하나 있는데 그곳을 제외하고는 어디서나 자유롭게 대화하면서 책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도서관은 단순히 책을 빌리는 장소가 아니라 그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는 곳에 중점을 두고 만들어진 체재형 도서관이라고 합니다. 도서 대출은 현지 주민들만 가능하지만 입장과 좌석 이용은 누구나 무료로 할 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입장료도 받지 않는 공공도서관은 어떻게 이렇게 우아하게 지어지고 운영할 수가 있을까요? 기획부터 완성까지 6년이 걸렸다고 하는데 총 150억엔, 1445억 원이 들어갔답니다. 이시카와현 인구가 130만 명, 한 명당 1만 엔, 약 9만 6천 원이 넘는 돈을 도서관 건립에 지불한 셈이 되는 겁니다. 도서관이 이 지역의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도서관이 hot place가 되는 나라가 정말 좋은 나라가 아닐까요? 또 일본은 빈집이 많다고 하죠. 그런데 3,500명이 사는 산골 마을인 유스차라초라고 하는 이 구름의 도서관이 지어졌는데 주말마다 또 외주인이 몰려드는 관광지가 됐다고 합니다. 빈집을 보수해서 싼 가격에 임대하는 마을의 지원책과 맞물리면서 6년 사이에 이 마을에, 이 도시에 200명의 20, 30대들이 이곳으로 이주를 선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일본 곳곳에 작은 도서관도 많이 생겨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도서관들이 곳곳에 많이 생겼습니다. 우리나라 화제의 도서관 하면 우리나라 그 삼성역에 있는 별마당 도서관이겠죠? 지난해 연말에 별마당 도서관에 가서 그 별마당 도서관에서 2시간 동안 책을 읽었었는데 연세 많으신 분들이 정말 많더군요. 별마당 도서관에 인증샷을 찍으러 오는 사람도 많고요. 제가 사는 동네인 남양주만 해도 공공도서관 이용이 정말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서울의 어느 한 구립 도서관보다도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드는데, 정약용 도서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본 도서관 중에 가장 으뜸가는 도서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는 좀 소개하고 싶은 도서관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몽골의 도서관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몽골에는 지금 작은 도서관 운동, 게르 도서관 만들기 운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곳곳마다 작은 도서관, 게르 도서관, 이 몽골 사람들의 전통 가옥인 게르 도서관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게르 도서관은 몽골의 전통 가옥인 게르를 지어 그곳에 작은 도서관을 만드는 겁니다. 도서관을 만들어 놓으면 마을의 아이들이 책을 읽으러 옵니다. 곳곳에 문화 공간이 별로 없는 곳이라서 아이들이 도서관을 만들어 놓으니까 정말 책을 읽으러 옵니다. 2017년에 제가 몽골 단기 선교를 갔을 때입니다. 매년마다 단기 선교를 가는데 그 해에 몽골 울란바타르 변두르 지역, 바로 서울로 생각한다면 강동구쯤 되는 지역입니다. 그곳에 이제 게르촌인데 대부분 게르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곳에 게르 하나를 꾸며가지고 우리 선교사님이 도서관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이 게르 도서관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들렀는데 그곳에 게르 도서관에 가보니까 어린이들이 와서 책을 읽고 있는데 어떤 어린이는 마치 축제에 가는 모습처럼 옷을 입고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모릅니다. 호지로 볼랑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이 게르 도서관의 성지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몽골은 선교사들이 현지에서 마음대로 전도활동이나 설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꿈사랑교회 목사님과 사모님, 형제자매들이 그곳에서 토요일이나 주일이면 선데이 스쿨을 합니다. 아이들은 또 평일에 책도 읽으러 오고 또 주말 같으면은 선데이 스쿨도 하고 일거양득이죠. 교회를 세워놓으면 사람들이 꺼려하고 잘 오지 않을 수 있지만 도서관을 세워놓으니까 아이들도 어른들도 좋아합니다.
2017년 저의 부부가 그것을 보고 너무 감동이 되어서 이곳에 땅을 사야 되겠다고 해서 돌아와서 가족회의를 하게 되었고, 우리 가족들 두 사위와 두 딸들과 함께 200평 정도의 땅을 살 수 있는 돈을 선교헌금으로 드려 지금은 그 땅을 구입한 상태입니다. 게르도서관 하나를 짓는 데는 약 500만 원이 듭니다. 도서관이 그 지역의 hot place가 되고 있습니다. 2017년도 몽골 단기 선교를 다녀오고 나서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도서관만 만들어 놓고 책만 읽으라고 하면 아이들이 제대로 독서를 하겠는가 싶어서 3P 자기경영연구소의 강규영 대표님을 찾아가서 몽골 게르 도서관을 돕는 프로젝트 제안을 했습니다. 그곳에는 독서 지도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독서 강의는 3P 자기경영연구소에서 하는 독서 지도가 우리나라에서 최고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게 제안을 했는데 흔쾌히 그 일이 진행될 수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강사들이 가서 선교사님들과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프로 과정과 독서 기본 과정을 강의하게 되었고, 그것이 시작점이 되어서 이 선교사님들이 독서 모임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작은 도서관 사서들이, 게르 도서관 사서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해마다 그 사서들을 모아가지고 시상도 하고 또 후원도 하는 일들이 지금 몽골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시작점에서 저희 교회에서 헌금해가지고 투자한 금액만 2,300만 원이 넘습니다. 그것이 씨앗 펀드 헌금이 되어가지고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개미 군단과 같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희생과 헌신이 컸습니다. 그 이후로 3P 자기경영연구소의 강규영 대표님과 강사들이 그곳에 또 가서 어린이, 청소년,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했었고, 코로나로 못하다가 지난해 몽골에서 또다시 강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도서관이, 게르 도서관, 작은 도서관이 몽골에서 곳곳에 세워지고 있습니다. 작은 건물을 지어 도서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교회당 건물 한 공간을 라이브러리로 만들고 있습니다. 잠깐 소개하자면 몽골의 성긴 하이랑구에 있는 한길교회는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작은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책을 읽으러 옵니다. 동장이 아이들을 권유해가지고 도서관 가라고 할 정도입니다. 조용하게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하면서 책을 읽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이것이 소문이 나가지고 방송국에서 취재를 나와가지고 텔레비전 방송에 나온 적도 있습니다. 또 몽골의 덴진비앙가, 서울로 따지면은 이제 북쪽 좀 됩니다. 땅을 사서 건물을 짓고 그곳에 라이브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서도 있습니다.
또 지난해에는 바론살라라고 하는 지역에 이미 땅과 건물을 사놓은 곳이 있었는데 그곳에 그 옆에 있는 땅을 추가로 구입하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행당동 성서침례교회 이충세 목사님 부부가 그곳에 가서 감동을 받고 교회에서 결의하여 그 옆에 있는 땅을 구입해가지고 지금은 리모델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이충세 목사님 가정에서 그 가족들이 도서관을 만들라고 많은 헌금을 해주셔서 몽골에 가면 반드시 가봐야 할 곳 홉스골에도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도서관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정말 몽골에는 필요한 것이 정말 많습니다. 그곳에 새롭게 라이브러리를 만들고 교회도 개척될 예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에 언급한 교회뿐만 아니라 꿈사랑교회도 하나교회도 모두 우리 교회에서 파송된 선교사님들에 의하여 개척되고 독립되거나 세워가고 있는데 모두 라이브러리를 갖고 있습니다. 작은 건물을 사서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지역사회의 hot place로 자리 잡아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와서 책도 읽고 선데이 스쿨도 하고 그렇게 하여 복음이 전파되는 연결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들 뿐만 아니라 몽골의 많은 선교사님들이 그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목사님들이 독서 모임을 만들고 도서관을 만들고 그렇게 교회를 세워가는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로 감동적인 사례들이 엄청 많습니다. 일본의 1445억의 도서관은 아닐지라도 500만원 들여 지은 게르 도서관 출신 중에 세계의 지도자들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청년들을 좀먹는 대중문화가 자리 잡기 전 이 도서관 문화가 먼저 선점하여 영향력을 미친다면 몽골은 그 많은 지하자원과 함께 세계 속에 영향을 주는 아주 놀라운 나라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것이 매개체가 되어 복음도 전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몽골의 게르 도서관이나 작은 도서관을 짓는데 또 책을 보급하는 일에 참여하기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후원금도 필요합니다. 여기 후원금 자막이 나가는데 여러분이 여기로 후원을 하신다면 몽골에 필요한 곳에 쓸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의 열매는 다른 사람에게서 열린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선교사님들이 선교를 하러 왔을 때 우리나라 각 지역마다 서당이 있었죠. 그 서당마다 서당 라이브러리를 만들었더라면 아마도 우리나라는 세계 강대국 6위가 아니라 최고의 나라가 되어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몽골에는 331개의 군이 있습니다. 솜이라고 하는데 군이 있습니다. 그 군마다 솜마다 도서관 하나씩을 세우는 것이 우리의 꿈입니다. 몽골 선교는 이렇게 한마음이 되어 움직일 때 하나님께서 큰 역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문화가 진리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도서관 문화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고 교회를 세울 수 있는 회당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몽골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침마다 새로우니 미라클 모닝입니다.